안녕하세요. love-aJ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섞임 양말목 200g을 준비했고요. 섞임 양말목 200g으로 아이들과 함께 놀잇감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줄넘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재료는요, 섞임용 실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다른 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실과 손가락 4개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엄지는 접으시고요. 손가락 4개를 앞쪽으로 펴주세요. 그래서 실 하나 검지에 걸고요. 이거를 살짝 이렇게 꺾어주세요. 두 번째 손가락에 또 걸고요. 또 한 번 더 꺾어주세요. 세 번째 손가락에 걸고 또 꺾어주세요. 네 번째 손가락에 걸어주세요. 그래서 이 넣은 거는 안쪽으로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다음 실 또 하나 잡고요. 똑같은 방법이에요. 검지에 끼우고요. 한번 꺾고요. 두 번째 손가락에 넣고요. 또 꺾어주세요. 세 번째 손가락에 넣고 한 번 더 꺾어주세요. 안쪽으로 넣고요. 자, 처음 들어갔던 실 흰색, 두 번째 들어간 실 검정이 있어요. 그럼 흰색 실, 내 손가락에 먼저 들어온 실을 손가락 바깥쪽 뒤로 이렇게 넘겨주세요. 빼주고요. 뒤에서 보면 실이 세 가닥이 보이지만 앞에서 보면 실이 한 가닥만 보입니다. 그럼 이 하나 남은 실은요, 손가락 안쪽으로 쑥 넣어주세요. 빠지지 않게 쑥쑥. 그리고 실을 또 하나 잡습니다. 또 하나 잡아서 또 검지에 넣고요. 또 한 번 꺾어주고요. 다음 손가락에다 또 한 번 꺾어주고요. 그 다음 손가락에 넣고 또 꺾어줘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또 내 손가락에 먼저 있던 실 검정을 또 손가락 바깥쪽으로 내보내줍니다. 뒤로 나가고요. 그리고 또 실이 앞에 하나 남아있으면 안쪽으로 쑥 넣어줍니다. 빠지지 않게. 자, 다음 실 또 하나 잡아서 검지에 넣고요. 또 한번 꺾어서 다음 손가락에 꺾어서 그 다음 손가락에 그 다음 손가락에 해서 또 먼저 있던 실 또 손가락 밖으로 또 내보냅니다. 그리고 실 하나 남으면 안쪽으로 쑥 밀어줍니다. 뒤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다음 실 또 하나 잡습니다. 또 하나 손가락 끼우고요. 꺾어서 다음 손가락, 꺾어서 다음 손가락, 꺾어서 다음 손가락. 또 먼저 있던 실을 손가락 바깥쪽으로 내보냅니다.
자, 또 안으로 밀어 넣고요. 다음 실 한번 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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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또 내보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요. 앞쪽에는 실이 한 가닥이 남아있지만 뒤로 보면 이렇게 꼬리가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 긴 꼬리가 계속 줄넘기 길이만큼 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하면 돼요. 자, 하나 또 한 번만 더 하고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길이가 길어질 때까지 내 키보다 더 크게, 내 키보다 1.5배 되는 길이까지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 키보다 1.5배 정도 되게 길이를 뜨시면 돼요. 이렇게 뜨고 나면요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손가락 4개의 실이 걸려 있잖아요. 그럼 마지막 이 손가락 걸린 실에다 이걸 걸어주고 빼주세요. 이걸로 걸면서 걸고 빼주고 걸고 빼주고 걸고 빼주고 나서요. 여기서 줄넘기를 만들 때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걸고 나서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번째 실에다 이렇게 걸면 아이들이 손을 끼울 수 있는 크기 정도가 되고요. 성인들이다 하면 좀 더 크게 14번째 정도 걸면 되겠죠. 근데 저는 아이들한테 줄 거라서 여기 10번째 코요. 오른쪽 두 개 고리, 여기 10번째 코에 이거 새끼손가락에 걸어놓고 10번째 코에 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요. 오른쪽 두 개, 왼쪽 두 개를 잡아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이 실을 끼워줍니다. 같이 연결하고요. 여기를 단단하게 묶어주세요. 한 번, 두 번 묶고 그대로 놔두면요. 여기에 손잡이가 되거든요. 줄넘기 손잡이에 아이들 손 이렇게 들어가겠지. 이걸 잡고 뜨면 되고요. 자, 반대편 끝도 이 손잡이 손 걸 수 있는 길이를 만들어야 되겠죠. 여기 맨 마지막 실 4개 이렇게 꼬리 하나, 둘, 셋, 4개를 잡아서 여기다 실 한 가닥 끼우고요.
여기도 끝에서 10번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째에다 초록이죠. 이렇게 오른쪽 두 개, 왼쪽 두 개 실 이렇게 걸어서 이 꼬리를 여기다 같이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이것도 여기도 단단하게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양쪽 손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지금 아이들 줄넘기로 사용할 거라서 저는 좀 짧게 했고요. 이렇게 손 넣고 줄넘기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함께 직접 만들어서 놀잇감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줄넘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love-a정이었습니다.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.